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든 은혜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은 각자에게 선한 계획이 있으십니다. 계획의 마지막은 평안이며 미래의 희망을 주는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주님, 지금 이 시간에도 외롭고 힘들게 막바지 시험 준비에 집중하고 있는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루하루 시간이 지나갈수록 초조함과 때론 문제가 잘 풀리지 않았을 때 생기는 두려움으로 마음의 평안함이 없을 줄 압니다. 왜 이런 시기를 겪어야 하는지, 왜 시험이라는 존재가 자기 자신을 그토록 초라하게 만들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없어 괴로울 때도 있습니다. 단단한 금광석은 뜨거운 용광로에 들어가야 비로소 사람들을 빛내게 해주는 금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광석 자체로는 단지 귀한 돌덩이에 불과하기에 깎이고 부서지고 재련되는 과정을 지나는 것만이 후에 몇백 배의 가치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임을 믿습니다. 선하신 계획을 믿고 자기 자신을 남은 한 달 동안 기도하며 주님이 세워놓으신 계획의 완성을 이루기 위해 드리게 하옵소서. 그 기간 기도하며 더욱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확증하고 믿고 평안을 누리며 마무리에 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시험이라는 암울한 현실보다 시험 이후 찾아올 미래의 희망을 바라보는 넓은 마음, 넓은 시각을 품을 수 있게 하옵소서. 비록 현재 자기 상황이, 자기 위치가 남들보다 못하다 하더라도 지금의 모습에 머무르지 않고 지금보다 더 크고 웅장하고 귀한 사람으로 세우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지금의 어렵고 참기 힘든 시간을 잘 이겨내어 점점 단단한 정금으로 변해가는 그러한 계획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새 생명, 새 소망으로 모든 수험생들의 앞길을 새롭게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